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드럼치는 문정입니다. 오늘은 카운트 그리고 카운트 필인에 대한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가 드럼을 치실 때 밴드를 하거나 교회에서 반주를 하시는 분들 포함해서 어, 곡의 시작을 알리는 카운트를 드럼이 대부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나는 이 속도로 갈 거야, 우리는 이 속도로 연주할 거야 하면서 곡의 템포를 이렇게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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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카운트로서 알려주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하는 방법은 하이햇을 이렇게 연주하는 거, 아니면은, 어, 이렇게 간단하게 스틱으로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여기에도 필인을 넣을 수가 있어요. 오늘 배우실 거는 이렇게 카운트를 사분음표로 하나, 둘, 셋, 넷 하실 때 하나, 둘, 여기, 여기, 하나, 둘, 여기, 여기 이렇게 두 박 필인을 넣어서 조금 더 재밌게 연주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카운트가 이렇게 사분음표로 하나, 둘, 셋, 넷 치는 거는 알고 계시나요? 이렇게 내가 연주할 곡의 속도를 하나, 둘, 셋, 넷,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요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쿵치, 따치, 쿵치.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쿵치, 따치, 쿵치, 따치. 카운트를, 어, 하나, 둘, 셋, 넷 요 박자로 치셨는데 리듬을 더 빨리 치시거나 요 카운트보다 더 느리게 치거나 이렇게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카운트를 포함해서 리듬으로 연결하는 것도 충분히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안정적으로 카운팅 하시고 연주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연, 영상 한번 보시면서, 어, 연습해 볼게요. 음, 가장 첫 번째로는 기본 카운트 그리고 리듬 연결하는 연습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사, 오. 다시 한번 일, 이, 리듬으로 가볼게요. 이번엔 조금 더 빠른 카운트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번엔 리듬으로 연결해 보겠습니다.